어, 안녕. 다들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딱딱하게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 채널은요, 어, 저희 회사에서 제 유튜브를 안 해줍니다. 제가 진짜로 혼자 아예 그냥 생 리얼로 지금 여기에 폰 하나, 여기에 폰 하나 걸어놓고, 여기에 이제 댓글 걸어놓을 태블릿 하나 걸어놓고 지인의 카페를 빌려서 네, 처음으로 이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해 봤습니다. 셰프 이일 티비는 지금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딱딱하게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 막상 라이브를 켜면은 이게 홈쇼핑하던 버릇이 있어서 그래요. 홈쇼핑을 딱 하면 시작할 때 이러거든. 방송 넘어옵니다. 그러면 딱 이러, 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러고 시작하는데 정말 이일 티비 말 그대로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그냥 채널 만들어서 한번 켜본 거거든요. 우리 채널 만든 지 며칠 됐지? 한 일주일 됐나?
뭐 카페 사장한테 물어봐.
<laughs>